저, 저, 타격을 어, 어, 하기도 하지만 어, 상대방을 어, 완력으로 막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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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다 밀거나 어, 그 다음에 이제 붙잡고 이제, 이제, 어, 씨름처럼 어, 이렇게 뭐, 뭐 넘어뜨려요. 어, 근데 뭐 씨름하고 어, 기술이 어, 어, 꼭 같은 건 아닙니다. 어, 어, 그런데 저 문헌에 어, 우선, 우선 뭐 문헌부터 이렇게 어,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, 어, 정조 때, 그러니까 어, 저 재물보라는 게 있습니다. 재물보는 이제 어떤 사전유인데, 그게 천칠백구십팔 년에 이렇게 발간이 됐으니까 이백 년 조금 어, 더 됐어요. 거기에 보면 수박이란 게 어, 어, 있고, 그 다음에 씨름이 또 있어. 근데 씨름을 한자로 졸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재물보 어, 그 당시에 어, 어, 이제 어, 보편적인 인식은 어, 수박하고 어, 씨름은 어, 어, 구분이 된다. 어, 구분을 해둬서. 그런데 시박이란 게 또, 또 있다고 또 해둔 거야. 시는 시, 그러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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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, 수가 아니고 이, 시박. 서로 시자에 이게 칠박자는 아닌데 친다는 뜻도 있어요. 그래서 시박이 있는데 이 시박이 저 어떤 거냐. 그 재물보에는 졸교지루다 이렇게 돼 있어. 졸교를 씨름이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시박이 씨름의 일종이다 이 얘기요. 그러면 야, 수박이 있고 씨름이 있죠. 그 중간에 시박이란 게 있어요. 그 시박은 어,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게 씨름의 일종이니까 이게 씨름에 포함이 되잖아. 어? 그런데 어, 재물보 뒤에 어, 저 광재물보라는 것도 있습니다. 어, 그 두 가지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 한자 수박, 그 다음에 한자 시박, 이 두 가지를 우리말 한글로 수벽이라 해야 된다 이래 돼 있어. 어, 그래서 자, 수박, 수박하고 시박, 시박은 씨름 일종이잖아. 근데 어, 이, 이거, 이거, 저, 저, 둘 다 수벽이라 해야 된다 이거야. 그래서, 어, 좀, 저, 동류다. 어, 어, 수박이나 시박이나 이거는 비슷한 것들이다. 어, 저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시박이라는 공통분모가 있기 때문에, 어, 저, 시박은 씨름 일종이지. 어, 어, 그래서 시박이라는 공통분모가 있기 때문에 이 수박에서도 어, 이런 어, 어, 넘어뜨리기, 넘어뜨리기가 어, 이렇게 어, 뭐 있었다. 그리고 어, 저 실제 행위자들을 이렇게 봐도 송창조 선생님도 넘어뜨리게 했거든. 그 다음에 어, 권태원홍도 아, 이걸로 치다가 어, 그 손으로 붙잡고 넘기기를 했다. 그 정언하고 그, 그 녹음까지 남아있잖아. 어, 그리고 어, 저기 저 오진아 할아버지도 그렇고, 어, 어, 그리고 저 이제 저 김학정 선생 어, 쪽도 그렇고, 다, 다 그게 저 이게 넘어뜨리기가 이게 있, 넘어뜨리기를 했어요.
어, 어, 이천십오 년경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원을 해가지고, 어, 저기 세계태권도 연수원에서 이제, 이제 연구한 게 있습니다. 그게 더블유티에프 정체성 확립에 관한 이제 연구인데, 그 이제 결과 보고서에 보면, 어, 그 이제 저 Subak하고, 어, 씨름, 그러니까 Subak, 씨름, 택견, 어, 이 이제 세 가지를, 어, 세 가지와 태권도와의 어떤 관계에 대한 연구였거든. 어, 거기 Subak, Subak, 어, 저, 쪽에서 이제 씨름하고 또 비슷한 것도 이렇게, 어, 저, 저, 있다 해서 이제 거기 수록이 되어 있는 것 중에, 어, 덮치기란 게 있습니다. 어, 덮치기는, 어, 그러니까, 어, 그 상대하고 이렇게 어떤 저 이제 격투, 이제 격투를 할 때, 어, 치고받고 할 때, 어, 상대방을 이렇게, 어, 덮친다, 뭐 이런 거지. 근데 이게, 어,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쪽으로 이렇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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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, 이, 이거를, 이, 이걸 잡으려고 들어온다. 예를 들어서. 어, 그러면은 내 양쪽 다리를 뒤로 이렇게 빼면서, 어, 상대 등, 등판에 이렇게, 어, 내 상체를 이렇게, 어, 어, 실어버리라고. 이렇게 확. 어, 덮치듯이, 위에서 아래쪽으로 덮치듯이, 어, 이렇게, 어, 한다고. 어, 그리고, 어, 이 팔은 상대가, 어, 상대 이제, 어, 겨드랑이, 어, 겨드랑이, 저, 저, 어, 아래쪽이, 아, 아, 상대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이 팔이, 어, 위치하게, 어, 저, 되지. 어, 어. 상대가 이렇게, 어, 들어오잖아. 어, 그러면은 뒤, 다리를 뒤로 이렇게 물리면서, 어, 상대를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, 내 이제, 어, 체중으로, 체중으로, 체중을 실어서 확, 확 누른다. 아, 아, 그리고 이 팔은, 어, 상대 겨드랑이 아래쪽으로 가서, 어, 이렇게, 이렇게, 어, 감아지듯이 합니다. 어, 자, 어, 거기까지 하고, 그 다음에, 어, 그대로 그냥 이렇게 누르고만 있으면, 어, 상대가 또 파고 들어올 수 있지. 어? 또 파고 들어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다리 잡고, 어, 어떻게, 어, 씨름에서 하듯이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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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어, 뒤집어 버릴 수도 있거든. 있거든. 어, 그래서, 어, 상대가 들어오지 못하게 압박을 해야 되는데, 그냥 누르고 있으면, 자, 물체와 물체가 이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으면 힘 전달이 안 되잖아. 힘 전달이 제대로 안 되지. 그래서 이거를 밀착을 시켜야 돼. 내 몸을 상대 몸에 밀착을 시켜야 내가 위에서 이렇게, 어, 그, 어, 체중으로 누르는 힘이 상대방한테 전달이 돼서 이 압박, 압박이 세게 들어갈 수 있다고. 어, 그래서 이거를, 어, 잡아 당기는 게, 아, 아, 이거를 팔로 이렇게 뭐, 뭐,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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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상대 뭐 갈비뼈를 꺾겠다 이런, 이런 게 목적이 아니고, 이거를 잡아 당겨 가지고 이걸 당기고, 어, 이 아랫배를, 어, 상대 이, 이 머리 쪽, 어, 머리 쪽을 이렇게, 어, 이렇게, 어, 들이밀어 가지고 압박을 하는 거예요. 압박. 어, 몸을 최대한, 어, 붙이기 위해서 이기도 하고, 어, 이렇게 하면서 당기면서 아랫배를, 어, 상대, 상대 이리 들어오니까, 어, 위에서 이렇게 덮쳐서, 그 다음에 아랫배로 이 상대 이, 이 머리, 어, 머리를, 어, 이렇게, 어, 눌러서 이 아래, 아랫배로, 이게 상대 머리다. 아래, 아랫배로 눌러가지고, 어, 압박을 한다. 어, 이거로 한번 해보면, 어, 이거로 한번 해보면, 어, 저 상대가 지금 내 다리를 이렇게 잡으려고 이렇게, 어, 저, 어, 이렇게 들어오는, 저, 저, 들어오지? 들어올 때, 어, 내 이, 저, 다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쑥 빼버리라고. 다리를 뒤로 쑥 빼버릴 수 있잖아, 이렇게. 어, 이렇게 있다가 다리를 쑥 빼버려, 뒤로. 어, 빼면서 어떻게, 어, 이, 어, 내 상체를, 상체를, 어, 상대 이제, 어, 저 이제 등판, 어, 등판에 그대로 이렇게, 어, 실어가지고, 어, 체중으로 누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팔은, 어, 안쪽으로, 어, 상대 겨드랑이 쪽으로, 어, 양쪽 팔을 넣어서, 어, 당겨야 돼. 어, 어, 내 쪽으로 이렇게 당기면 돼. 어렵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해서, 어, 내, 어, 앞쪽 부위와 상대, 어, 등 쪽이 최대한 그게 밀착이 되도록, 어, 그렇게 하고, 어, 그 다음에 상대 머리가 이 정도 있겠지. 어, 상대 머리가 있으면은 그거를, 어, 이 아랫배, 아래, 아랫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, 넣어가지고, 이렇게 넣어가지고 압박을 해야 돼. 어, 어, 그래야지 상대가, 어, 더 이렇게 확 파고들지를 못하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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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상태에서, 어, 만약에, 어, 우측으로, 어, 오른쪽으로 이렇게, 어, 저, 제낀다고 할 때는, 어, 왼쪽 다리, 왼쪽 다리를, 어, 굽혀서, 어, 힘있게 밀어야지. 어, 바닥을 밀고, 어, 바닥을 밀고, 어, 오른쪽, 오른쪽으로 내, 어, 내 몸을 이렇게 숙여서, 숙여서, 어, 어, 상대를 이렇게, 어, 젖히면 됩니다. 이렇게.